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영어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회화에 꼭 필요한 기초문법 시간이에요. 바로 12강 내용 확인하러 달려가 볼게요. 자, 앞서서 제가 현대 시제에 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기본적인 9가지 시제에 관해서 간단히 브리핑을 해드렸죠. 자, 그럼 이번에는 완료 시제에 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이 보시는 이 짝대기가 바로 timeline입니다. 이 timeline을 살짝 살펴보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야기하는 바로 이거 시점, 현재 시제라고 봤을 때 과거 그리고 그 더 먼 과거, 대과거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앞서서는 미래가 존재한다라고 볼게요. 시간은 지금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고요. 자, 현재를 기반으로 지금 현재 완료 영역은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역이 바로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배운 과거 완료 같은 경우는요. 대과거와 과거 사이가 되겠네요. 미래 완료 같은 경우에는 현재와 미래 사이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이걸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과거 완료와 현재 완료, 그리고 미래 완료의 각각 영역, timetable에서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그럼 우리가 현재 완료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완료는요, 기본적으로 have, has plus pp 형태를 취합니다. 현재 완료는요, 현재에 있어서의 동작의 완료, 또 현재까지의 경험, 과거 동작이 현재에 미치는 결과, 현재까지의 동작 상태의 계속을 나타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완료일 때 한번 볼게요. 현재 완료가 쓰였고, 그 다음 뒷부분에 just, already, by this time, yet 이러한 것들이 오면 과거의 어느 한 시점부터 시작된 동작이 현재에 와서 완료됐다라는 겁니다. 주로 just, already, today, this year, recently, not yet, by this time 이런 여러 가지 시간의 부사구와 함께 쓰이게 되고요. 과거를 나타내는 ago, yesterday, then, last, when, just now 등과는 쓸 수 없다라는 거 형광펜 별표 100만 개입니다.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과거를 딱 나타내는 시점과 함께 쓸 수 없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 뭐라고요? 현재 완료를 쓸 때는요, 과거를 나타내는 특정한 단어와 함께 쓸 수 없다라는 것이죠. Just와 나오는 현재 완료와 함께 사용하나 just 나오는 반드시 과거 시제, 뭐라고요? 과거 시제와 함께 사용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예문을 살짝 보면요. He has just come back home. 이건 가능하고요. He came home just now. 가능하죠. He has come home just now. 안 됩니다. I have just read the book through. I have already finished my work. 20 years have gone by since then. Has he left here already? When have you read the book through? When did you read the book through? I have read the book yesterday. I read the book yesterday. 자, 이 문장들 있죠? 이 문장들 각각의 옳은 표현인지 잘못된 표현인지 각각 확인해 보십시오. 자, 보시면요. 이번에는 현재 완료의 결과입니다. 앞서서 완료를 봤다면 이번엔 결과적 용법을 봐볼게요. 자, she has bought a new car. 지금 보시면요. 과거에 사서 지금도 그 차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래서 바꿔 말하면요. 현재 완료를 사용하지 않고 바꿔 말한다면 she bought a new car and has it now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I have lost my watch. 자, 지금 보시면요. 그 시계를 잃어버린 거잖아요. 시계를 잃어버렸는데 잃어버린 상태에서 지금도 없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now I have no watch가 되겠습니다. 또 thousand books have been written about Korea. 자, 한국에 관해서 수천 권의 책이 쓰여졌다. He has gone out for a walk. He is not at home now. 지금 없다라는 거예요. 그가 산책하러 나갔기 때문에 지금 그가 집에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Have gone 같은 경우는 1, 2인칭에는 사용하지 못하고요. I have gone to the station. 나 자신이 가고 없다. 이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또는 you have gone to London. 그냥 너는 가고 없다. 말 이상합니다. 사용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보면요. 경험인데요. 과거에서 현재까지예요. 현재 완료 시제인 have pp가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까지의 경험을 나타낼 땐 ever, never, once before, seldom, sometimes, often 등과 함께 쓰입니다. Have you ever seen a tiger? I have never seen a whale. I have been to the station to see my friend off. Have been to 같은 경우는 여러분요, 뭐뭐에 다녀왔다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Have you ever been in Busan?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네요. 또 네 번째 용법은요, 계속적 용법인데요. 주로 since나 for와 함께 사용이 됩니다. 자, since와 fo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since랑 for가 의미가 사뭇 겹치는데요. 사용하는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since는 여러분 우리 지나가다가 가게 같은 간판 보시면요. Since 1979 이런 거 보일 겁니다. 그리고 for 같은 경우는 for 3 months 이런 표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즉, 어떻게 암기를 하셔야 되냐면요. 자, since 다음에는요. 자, since 플러스 시점이다 외워주시고요. For 플러스 뭐다? 기간이다 외우시면 됩니다. 자, 예문 들어드릴게요. I have been studying English since January. 1월부터다. 1월부터 공부하고 있었다 라는 문장이고요. 이것을 바꿔 말하면요. I have been studying English for 어때요? 4 months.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같은 의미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뭐 지금이 5월이라 치면요. 이런 식으로 말이 되겠죠? 이런 식입니다. 즉, since 다음에는요, 특정한 시점이 나오고요. For 다음에는 기간이 나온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서 자, 상태의 계속 현재 완료 have pp 형태, 동작의 계속 네, 현재 완료 진행 형태 have been ing 형태입니다. I have known him since I was a child. He has been ill for several days. We have been living in Seoul these 4 years. I have known her since she was a child. I have been knowing her since she was a child. 이 말 안 되죠. 보시면요. I have been knowing her 이런 거 안 됩니다. He has been studying English for 10 years. 동작이 계속 가능합니다. 자, 과거 완료를 살짝 보면요. 우리 앞서서 현재 완료 네 가지 용법 확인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과거 완료도 똑같아요. 과거 완료도 현재 완료처럼 현재 완료의 기준점이 현재인데 비해서 뭐래요? 과거 완료의 기준점은 어디다? 아, 과거다라는 거예요. 즉, 과거의 어느 일정한 때를 기준으로 그때까지 동작과 또 상태의 완료 경험 결과 계속 뭐래요? 완료 경험 결과 계속 뭐라고요? 완료 경험 결과 계속. 앞서서 현재 완료와 똑같죠? 네 가지 용법으로 쓰입니다. 자, 완료를 살짝 보면요. They had arrived at the house before night fell. I had already finished the work when he came 이라는 완료의 의미 나타내고 있고요. 결과 같은 경우에는요. Spring had come by the time she was well again. 그녀가 다 나았을 때 봄이 오더라. When I reached the station, the train had already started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또 경험이에요. I spoke to her whom I had never met before. 전혀 만나지 못했던 여성에게 말을 했다. 계속 상태에 계속 had pp 형태입니다. 동작에 계속 had been ing 형태입니다. He had lived there for 10 years when his mother died. I had been waiting for an hour when he returned. The river was swollen for it had rained for 3 days 라는 표현 되어 있네요. 간단했습니다. 현재 완료와 과거 완료 각각의 네 가지 용법으로 쓰이는 형태 확인해 보았고요. 여러분, 시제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시제 1번부터 9번까지의 시제를 간단히 짚으면서 거기에 가장 주로 쓰이는 현재 뭐예요? 완료와 과거 완료의 용법 정리해 주시면 여러분이 회화와 기초 영어에 필요한 모든 시제는 잡아가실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두 강의는요, 11강과 12강은 여러분 리플레이 해주시면서 시제 꼭 잡아주시고요. 제가 드렸던 예문들 꼭꼭 읽으시면서 맞는지 틀리는지 OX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요, 시제 예습 철저해 주시고요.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